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한 주 시작 아름답게 하고 계실까요? 날씨가 아주 덥습니다. 온몸에 땀이 쭉쭉 흐를 정도인데요. 건강 챙기는 일상 되시면 좋겠습니다. 서두르지 말라. 그러나 쉬지도 말라. 괴테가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어떤 목표와 음, 앞으로 나아감에 있어서 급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꾸준하게 쉬지도 말고 천천히 목표를 향해서 나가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식사 함께 가시겠습니다. 서울 강서구 마곡 중앙 육로 십육에 위치한 마곡역 삼 번 출구에서 대략 이백오십 미터 정도에 위치한 한식 뷔페, 엄마손 한식 뷔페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곡역 삼 번 출구 나오셔서 바로 우측으로 돌아서 나오시면 이렇게 건물과 건물 사이를 만나시는데요. 저기 열한 시 방향에 있는, 음, 건물 이 층에 오늘의 주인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끝장면에서 다시 들어가는 모습도 다른 곳 안내 드리도록 하고요. 반대편에서 본 엄마 손 한식 뷔페 이 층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마곡 지엠지 타워 중앙으로 들어가셔서, 어, 엘리베이터나 계단을 이용해서 올라가셔도 되는데요. 자, 엘리베이터 타고 이 층 올라오시면 왼쪽으로 오시면 이 층 넓은 공간에 오늘의 주인공 엄마 손 한식 뷔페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매장이 넓고 맛도 좋아서 아주, 어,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데요. 자, 들어가시면 삼월 일일부터 가격이 인상돼서 카드가 칠천칠백 원, 현금은 칠천 원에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백미밥과 예, 잡곡밥 준비되어 있고요. 자, 평범하게 김치가 시작으로 오늘 우리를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여름철 아주 더운데요. 그래도 건강하게, 어, 하루 보내시려면 식사 든든하게 또 하시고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엄마손 한식 뷔페는, 어, 카드가 칠천칠백 원, 현금이 칠천 원으로 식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좋았던 점은 새벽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식사를 하실 수 있고요. 우리의 사랑 제우기 김치와 만나서 김치 두루치기가 되어 있습니다. 두부와 함께 또 드실 수가 있는 상황이고요. 아, 국이 두 가지 종류가 준비되어 있는데 저는 꼭 시원한 콩나물국으로 준비했습니다. 뒤로 오시면은 이렇게 또 잔치국수 시원하게 또 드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덜어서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가장 좋았던 점은 새벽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식사가 가능하십니다. 평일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식사 가능하신데 금요일은 오후 세 시까지 영업을 하시고 토요일은 열두 시 삼십 분에 업무가 마감된다고 합니다. 아, 또 이렇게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강라면, 한강 편의점식 라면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필요하신 분들은 또 끓여서 맛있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양한 반찬들 즐거운 식사 시간인데요. 꽤 많은 분들 와서 식사를 하고 계십니다. 주변에 물론 공사 현장도 계신 것 같은데 무엇보다도 주변의 오피스에 근무하고 계시는 근무 인력들 그리고 주변, 어, 주민들도 와서 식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 자리를 잡으신 지가 꽤 오래되신 것 같은데요. 어, 저는 토요일 오후와 일요일 날 계속 찾아뵈었던 적이 있어서 몇 달 전 얘기했는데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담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사랑 제육은 어떠한 음식과도 궁합이 잘 맞고 이렇게 아름답게 변화를 하고 있는 모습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날씨가 덥고 짜증이 나고 힘들고, 어, 하루하루가 뭐 지칠 수도 있는데요. 물 많이 드시고 긍정적인 생각들 하시면서 오늘도 이겨낸다, 오늘도 버텨낸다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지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게 식사했고요. 퇴식구는 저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고객들 오셔서 식사하시는 모습 보고 계시고요. 아, 이 더운 날에 또 이 소주 드시는 분도 발견이 되는 그런 모습을 또 봤습니다. 끝으로 오셔서 이렇게 식기와 수저 따로 정리해 주시면 정리가 끝나시고요. 끝에 가시면 이렇게 매실차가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왼쪽에는, 어, 믹스커피와 아메리카노 커피 또 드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침과 점심만 하고 있는데 아침은 새벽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식사가 가능하다는 점 이용해 참조하시고요. 정석, 정성껏 준비해서 맛있게, 어, 음식 드실 수 있는 엄마 손 한식 뷔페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가봤습니다. 이렇게 마곡 출구 삼 번 출구 쪽에서 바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요 빌딩 이 층에 엄마 손 한식 뷔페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더운 여름철 건강 항상 챙기시고요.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여러분.